현상이 뭔지부터 아주 더 과학적으로 설명할게요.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 왜?
아니, 얘가 너무 웃겼어요.
왜 웃겼어? 자, 지구, 지구가 있고요. 지구에는 액체 상태에 이것이 있어요. 뭐죠?
그 조석이요? 조석이
액체.
액체 상태의 물.
뭐예요?
물이 있죠, 물.
오,
물 있죠.
조석이 뭐예요?
물이 있죠.
맞췄어.
지구에 있는 물이야.
아,
지구에 있는 물입니다. 물. 물입니다. 물론 물로 다, 다 차있진 않고요.
조석이 뭐야?
다 차있지 않지만.
조석은 조석이 뭐예요?
그 다음에, 아, 지금 설명 중이지.
아, 마음의 소리에 야, 야.
아, 진짜, 진짜.
설명 중이다. 자, 그럼 일단 들어봐. 자, 지구 주변에 누가 도냐면 M이 돌아, M.
M.
M. 그러니까 M이에요.
에미, 에미?
지구의 M이니까 엄마인가?
아.
아니고요. Moon입니다. Moon. Moon이 뭐죠?
문이요?
Moon.
달이요, 달.
달. 어, 달이 돌아, 달. 달이, 달이 지구를 잡아당깁니다. 이걸 무슨 힘이라고 하죠?
중력.
중력. 네 글자로.
그 지구 중력.
끌어당김.
어?
지구 중력.
끌어당김.
달의 중력.
지구중력. 만유인력.
에?
아, 만유인력의 법칙.
만유인력.
아, 뭔지 알아.
만유인력 법칙. 만유인력 중력 같은 말이야. 자, 만유인력, 인력이 뭐야? 당기는 힘이잖아. 그러니까 지구가 달이 지구를 잡아당깁니다.
에.
근데 지구가 달 쪽으로 딸려올까? 안 딸려와요.
아니요.
안 딸려와. 그지? 딸려오잖아. 대신에 지구에서 움직일 수 있는 물질인 물이 움직입니다. 얘가 잡아당기니까 물이 이렇게 쏠리는 거야. 물이 쏠린다. 물이 쏠린다. 그래서 물이 여기 있는 물들이 아 제가 잘 날 당겨 일로 움직여 움직여 움직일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아프리카에 물이 없어요?
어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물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립니다. 쏠려요.
아,
근데 지구는 가만히 있지 않고 뭐합니까?
움직여요.
자전, 자전. 웽 자전하잖아.
대단해요.
자전하면 원심력 생기잖아요. 그래서 반대쪽도 원심력 때문에 이렇게 부풀어요. 반대쪽도 같이 부풀어요.
우와.
이렇게 부풀어요.
신기하다.
여기는 물이 비겠죠? 물이 사라지고 물이 없어지고 이쪽으로 물이 쏠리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물이 없어지고 이쪽으로 물이 쏠리는 겁니다. 가운데는 물이 있다 없다? 없겠네요. 없겠네요. 그죠? 근데 양쪽으로 물이 쏠려 있는 모습으로 지구가 막 자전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물은 가만히 있고 지구만 자전하는 겁니다. 이해돼요? 물은 얘 때문에 일로 쏠려 있는 상태에서 지구가 계속 자전하는 거야. 그때 우리나라 그려볼게요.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여기에 요딴 식으로 있어요. 있습니다. 요딴 식으로. 우리나라는 현재 물이 많은 지역에 있어, 물이 적은 지역에 있어.
적은
오케이!
적은요.
지역.
물이 적은 지역에 있으니까 썰물!
여름.
썰물! 물이 다 빠져나가 있는 썰물 상태, 갯벌 막 드러나 있고 막 이런 상태가 현재 우리나라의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곧 지구는 뭐합니까?
자전.
자전하니까 우리나라가 어디로 들어간다? 여기로 들어간다. 우리나라가 이리로 쏙 들어간다.
밀물.
그럼 밀물이 되는 거야. 물이! 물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물은 고정돼 있고 지구가 자전하면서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laughs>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는 게 밀물과 썰물인 겁니다.
이해돼요? 물은 고정돼 있고 지구가 자전하면서 썰물. 뒤쪽도 물이 없겠죠? 뒤쪽도. 자, 그래서 들어갈 때는 밀물, 뒤로 여기 여기 구십 도, 구십 도 지나서 여기 올 때는 썰물, 다시 여기 들어갈 때는 또 밀물, 썰물. 그래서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게 며칠 걸려?
하루.
하루, 하루 동안에 밀물 몇 번, 썰물 몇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그래서 밀물 두 번, 썰물 앞뒤로 두 번.
네 번?
한 바퀴 도는 동안. 그래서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이 벌어지는 겁니다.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입니다. 그 밀물에서 그 다음 썰물까지 시간은 몇 도? 구십 도에 해당하는 시간이겠죠. 지구 자전 속도 한 시간에 몇 도?
이십사, 사십육 도?
기억나요? 한 시간에 몇 도? 십오 도 돌죠? 구십 도 돌려면 몇 시간 가야 돼? 여섯 시간, 그죠?
여섯 시간, 세 시간.
그러니까 여섯 시간마다 여섯 시간마다 밀물, 그 다음 썰물은 언제야? 여섯 시간 후에. 그 다음 밀물은 언제야? 여섯 시간 후에. 그 다음 썰물은 언제야? 여섯 시간 후에. 육, 사, 이십사. 딱 맞죠?
아.
이런 원리로 되어 있는 게 조석현상입니다.
네. 조석이 돌이 아니었어요.
우와.
이 현상, 이렇게 밀물과 썰물이 반복되는 현상을 조석현상이라고 해요. 조석현상. 그러면 이렇게 육지에서 내가 이 조석현상을 바라볼게요. 썰물일 때 물이 여기까지 빠져. 그죠? 밀물일 때 물이 여기까지 올라. 우와! 밀물과 썰물. 그죠? 자, 밀물과 썰물의 요 차이. 그래서 조석 간만의 차라 그래. full name이야. 조석이 일어날 때 간만의 차. 차이라고 해요. 간만이 뭐냐면, 자, 물이 가득 찼을 때를 가득 찼다, 만조야 라고 불러줘. 만조. 밀물이 막 들어와서 꽉 찼어. 뭔 상태야? 만조 상태.
만조.
물이 다 빠졌어. 뭔 상태?
간조.
간조라. 간조. 만조는 꽉 찬 거고요. 물이 다 빠진 건 간조라고 불러요. 간조. 그래서 간만의 차가 뭐야? 간조와 만조의 차이. 이 차이를 간만의 차라고 하는 거야. 간만의 차. 간만의 차이. 간조와 만조의 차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이걸 줄여서, 줄여서 뭐라고도 한다? 줄여서 조차.
조, 조차?
조차라?
아.
조차라고도 합니다. 조차.
아.
오늘 조차가 몇 미터야? 아, 이 미터. 네, 조차가 이 미터야. full name으로는 조석 간만의 차이가 몇 미터야? 이 미터야. 썰물 때 다리가 빠져가지고 못 나오고 있었어. 이 위로 물이 얼마나 찬다? 이 미터가 찬다. 쌤 같은 경우는 살아남겠죠?
왜요?
키가 이 미터 넘으니까.
안 남는데.
아이고.
일,
쌤 머리 위로.
일 미터 너무하지 않니?
쌤 머리. 얘 갓난아기 아니야?
갓난아기? 지금
오십삼 센티미터.
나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요.
갓난아기 얘기하는 거지? 어.
쌤이 오십삼.
그래서 그만해, 키 얘기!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 나이, 두
음.
왜 쌤
번째 키.
나이 몇이에요?
나이가
합치면 나이키. 나이키 별로 안 좋아해.
아, 너무.
그래서 아디다스나 프로스펙스 이런 거.
아, 아디다스.
아디다스, 오.
쌤, 쌤, 근데 쌤 진짜 키 몇이?
백, 백칠십?
쌤이 꺼내셨어요.
네, 백육십구 점 구 아니야? <laughs>
<laughs> 백칠십은 절대 넘겨줄 수 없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쌤 백팔십 조금 안 되고.
그럼
조금 안 되면
전부 다
백칠십일이네요.
백육십.
작으시네요.
뭐라고? 뭐라 했어? 너 뭐라 했어?
야, 이 사람 백팔십 넘어?
너? 너 뭐라 했어? 너 제일 문제야. 제일 커. 백, 자, 손을 잘 봐요. 손 백팔십이 조금 안 돼.
아, 한 백칠십일 정도?
좀 안 돼.
백칠십일?
좀 안 되는 백육십.
나보다 크시잖아.
키가 중요해?
네.
아, 그렇구나.
아, 키가 중요해.
네, 아무튼 키. 불문율. 키는 절대 말할 수 없어요.
분윤이요?
불문율.
아.
절대 말할 수 없는 비밀.
너 말 좀 잘해, 하은아.
만족의 조차 주석 주기.
네, 조심해, 조심.
자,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에 한 번씩 밀물과 썰물이 반복된다는 것도 이해했죠? 이게 지구 자전 속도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어디서는 조차가 좀 크게 나타나냐면, 우리 서해 바다가 조차가 좀 커요. 서해 바다는 무슨, 막, 그래서, 뭐야, 갯벌도 막 나타나잖아.
네.
동해에서 갯벌 본 적 있나요?
아니요.
동해는 갯벌이 잘 안 나타나. 걔는 이제 수심이 깊기도 하지만 조차가 크지 않아서 그러기도 합니다. 서해가 그래서 우리나라 황해 또는 서해가 더 조차가 더 크고요. 어, 동해안에서는 조차가 좀 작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입장에서 물이 들어왔다가 물이 나갔다가 할 거 아니야?
네.
그치? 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할 거 아니야? 가운데 뭘 설치한다? 터빈을 설치하면 터빈이 우르르르 우르르 돌아가겠죠, 이렇게.
터빈이 뭐예요?
터빈이 이렇게 이렇게 어, 터빈이 프로펠러 같은 프로펠러 같은 거. 풍차 같은 거 막 돌아가잖아. 그걸 터빈이라 그래. 터빈이 돌아가면서 뭘 만드냐면 전기를 만들어요. 그러면 밀물과 썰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용해서도 전기를 만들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걸 무슨 발전? 조력발전이라고 불러줍니다. 조력발전. 조력발전은 조수간만의 차이를 일으키는 힘, 조수간만의 차이를 일으키는 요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거 조력발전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그죠? 네. 이거 조력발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합니다. 조력발전은 정확히 말하면 들어왔을 때 물을 가둬. 가둬가지고 작은 수력발전 확 내보내면서 수력발전하는 게 조력발전이고, 왔다 갔다 하는 물의 흐름으로 전기를 만드는 건 또 조류발전이라고 불러줘. 조류발전.
왔다 갔다 하는 물의 흐름을 조류라고 해요.
보조 세.
물의 흐름을. 물의 흐름을 조류라고 해서 이 조류를 이용한 발전을 조류 발전. 구분해야 돼. 이 왔다 갔다 하는 물의 흐름을 이용한 건 조류 발전. 정리할게요. 자, 들어왔을 때 물을 가둬! 가둔 다음에 여기는 썰물 때 물이 다 빠져나갈 거 아니야? 높이차가 나타나겠지? 그 다음에 수문을 열어. 물이 확 나갈 거 아니야? 여기다가 터빈 설치해서 터빈 돌리는 거. 이렇게 전기 만드는 게 조력 발전. 조력 발전과 조류 발전의 아주 작은 디테일한 차이가 좀 있습니다. 책에 나와 있어요. 조차를 이용한 걸 조력 발전이라 불러주고 조류를 이용한 발전을 조류 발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있습니다. 백이십이 쪽 아래에서 세 번째 줄에 나와 있어요. 좀 이따 밑줄을 그을 건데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어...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될까요? 될까요?
사리하고 조금 기억나요?
사리?
사리.
네? 라면 사리?
라면 사리?
오늘 처음 듣는 얘기 같다.
다음이랑 저는
자리?
참.
조금 기억을
사리하고 조금이라는 말이 있는데 봐봐.
예? 안 배웠어요.
어, 알았어. 처음 얘기하는 거야.
배웠어 우리. 그래?
사리와 조금.
저 안 배웠어요.
사리가 뭐냐면, 사리가 뭐냐면, 자, 오늘이 만약 일월 달이야. 일월 달은 조차가 엄청 커. 이 미터야. 그지? 근데 삼월 달에 와서 다시 해보니까 조차가 일 미터밖에 안 되네? 그래서 일 년 중에, 일 년 중에 조차가 가장 큰 날, 이 날이 사리.
움직여.
사리.
아.
여러분, 조차가 되게 작아. 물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오네?
조금.
이걸 조금밖에 안 올라와서 조금입니다.
한 달인데요?
어?
일 년이 아니라 한 달.
<laughs>
한 달? 한 달인가? 한 달이었나?
네.
쟤 진짜 조금밖에 안 올라왔어.
참. 그냥 암기법이야. 암기법이에요. 한 달이야. 쏘리. 한 달 중에, 한 달 중에, 잘못했다. 일월 중에서, 일월 중에서 뭐 삼 일. 삼 일은 이 미터가 조차인데, 일월 뭐 한 십오 일에는 재봤더니 일 미터야. 이때 삼 일은 사리가 되고요. 일 미터밖에 안 올라오는 요 십오 일은 조금인 날이 됩니다.
조금.
오늘 조금밖에 안 올라오네. 조금. 우와, 사리! <laughs> 사리는 어떻게 외우지? 사리?
사리는 어떻게 돼요?
사리.
라면 사리가 부풀어 올라서
라면 사리 부풀어 올랐다? 어, 괜찮다. 라면 사리가 부풀어 올랐다.
부럽다.
는 물이, 물이, 오, 엄청 살이 많이 쪘네?
아, 대박.
이거 좀 이상하다. 아무튼 물이 살이 많이 찐 건 좀 이상해요.
음.
아무튼 살이 조금 암기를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어요. 사리와 조금 나와 있습니다. 한 달에 약 두 번씩 생겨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항상 똑같을 수는 없겠지. 왜냐면 요, 요, 요 달의 인력이, 달의 인력이 항상 똑같지 않기 때문에, 달의 인력이 항상 똑같지 않기 때문에 사리와 조금이 나타납니다. 얘가 더 세게 잡아당겨. 어떻게 하면 세게 잡아당겨 이게? 달이 여기 있지 않고, 그렇죠.
가까워.
달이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지나갈 때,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지나갈 때, 이가 아니라 일 번을 지나갈 때는 조금 더 세게 잡아당기니까 좀 더 밀물이 더 빨리 올라오겠죠. 그래서 밀물 썰물의 차이가 좀 더 커지게 됩니다. 사리 조금이라고 기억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먼저 정리하고 어디다 이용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정리 먼저 해봅시다. 자, 조석. 조석은 이런 현상이고요. 조석이란, 자, 밀물과 썰물 때문에, 보이죠? 밀물과 썰물. 자, 만조 때, 간조 때, 쌤이 그린 그림하고 똑같죠? 완전 백 퍼센트 일치남.
네.
와, 똑같다.
아.
브라보.
자, 뭐, 만조 때 수면과 간조 때 수면의 차이를 뭐라고 한다? 조차나, 그죠? 조차. 조차라고 불러주고요. 조차가 나타난다 라고 말합니다. 만조란, 만조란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의 밑줄짝, 간조는 높이가 가장 낮아졌을 때를 의미합니다. 만조와 간조. 왔다 갔다 하는 해수의 흐름을 조류라고 해서 그 조류를 이용한 발전을 아까 조류 발전이라고 했고요. 이 높이의 차이를 뭐라고 한다? 조차라고 불러줍니다. 자, 만조에서 그 다음 만조까지. 자, 만조에서 그 다음 만조까지는 평균 몇 시간 걸리게요?
열두 시간.
그렇죠. 열두 시간 정확해요.
아, 열두 시간.
와. 그죠? 왜 구십 도가, 구십 도가 여섯 시간이니까 구십 도 또 구십 도 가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백팔십 도로 가야 되니까 여섯 시간 더하기 여섯 시간, 열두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조석의 주기는 약 열두 시간 정도의 주기가 걸리겠네요. 만조에서 그 다음 만조까지는 그래서 약 열두 시간 정도가 걸리게 되겠네요. 실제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확인해봅시다. 오른쪽에 그래프 먼저 좀 보고 올게요. 진짜 열두 시간인가 볼게요. 오른쪽 그래프 어디 갔냐? 이 그래프요. 조석의 주기입니다. 봐봐. 만조야. 만조 때 시간 봐봐. 땅땅땅땅땅땅땅땅. 십칠 시, 십팔 시. 십팔 시죠. 십팔 시면 저녁 여섯 시.
여섯 시.
그 다음 만조 때
일곱.
몇 시야? 약 일곱 시. 어? 십팔 시 여섯 시인데 그럼 그 다음 여섯 시여야 하는데 일곱 시에 가깝죠?
네.
그죠? 약간 뒤로 밀렸죠? 정확하게는 나와있어요. 체크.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이 걸립니다. 왜냐면 만조야. 열두 시간을 이렇게 지구가 공, 자전하는 동안 달은 가만히 있을까? 달도 약간 공전하잖아. 달이 약간 공전한 걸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십오 분을 좀 더 가야 되는 거야. 예, 달도 가만히 있지 않으니까 달이 움직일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약간 좀 더 시간이 걸리겠다. 만조부터 그 다음 만조까지 조금 더 시간 걸리겠네 라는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이 걸립니다. 그런 차이를 살짝 보여주고 있는 거야. 해수면의 높이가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 거의 삼 미터 가까이 올라오는 거야. 삼 미터. 빠졌을 때는 마이너스 삼 미터. 조차가 몇 미터야? 육 미터. 엄청 크죠? 조차가 육 미터 가까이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쌤도 못 살아남겠네요. 이 미터인 나도 살아남기 어렵겠습니다.
그리고 만조, 만조, 간조, 간조가 하루에 십삼 시부터 그 다음 십삼 시까지 봐봐. 만조 두 번, 간조 두 번이죠. 그래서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 일어난다는 거 이십사 시간 동안에 두 번 일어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조금씩 뒤로 밀리긴 하지만 이십사 시간 안에 두 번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배터리가 up돼서 잠시 충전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아, 이거 뭐지? 뭐지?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현상은 바로 조석현상의 이용인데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 조차. 자, 해수면의 높이가 매일매일 같지 않다 그랬죠?
네.
자, 오 일, 여기는 제일 낮을 때 볼게요. 한, 한 팔 일? 한 팔 일 정도. 팔 일일 때는 해수면 높이가 이 미터 올라갔다가 한 마이너스 일 미터, 조차가 한 삼 미터밖에 안 됩니다. 보이나요? 삼 미터밖에 안 되는데, 요 십 한 며칠? 요때, 요때, 십 며칠, 한 십육 일? 십육 일 정도는, 우와, 가장 많이 올라왔을 때가 언제? 한 오 미터까지 올라왔고요. 가장 적게 떨어졌을 때가 마이너스 삼 미터. 조차 얼마야?
팔.
팔 미터죠. 조차 엄청 크죠? 자, 한 달 중에, 한 달이죠. 일부터 삼십 일까지. 한 달이야, 한 달, 한 개, 한 달, 한 달, 한 달 중에 가장 조차가 큰 날, 조차가 제일 작은 날을 골라서 조차가 클 때를 뭐라고 한다? 사리.
팔이.
조차가 작을 때를 조금이라고 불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차가 가장 큰 걸 골라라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를 고르면 되겠죠? B, D가 바로 사리가 나타난 곳이에요 라고 말하시겠네요. 어디가 더 크다고 할 수 없을 때는 여기도 사리고 여기도 사리네요 라고 말하는 거야. 조금인 곳은요, 조금만 올라온 곳 A와 C가 조금이 되겠네요. 신기하게 여기도 사리와 조금이 한 달에 두 번씩, 사리도 두 번, 조금도 두 번이 나타나고 있네요. 두 번, 두 번씩 똑같이 나타나니까 외우기도 쉽겠네요. 자, 이렇게 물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이 현상을 이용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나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간조 때, 물이 빠졌을 때 갯벌이 나타나니까 뭐 할 수 있어? 갯벌 때문에 조개를 캐 먹을 수 있죠. 그지? 먹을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조개를 캘 수 있다. 갯벌이 없으면은 조개 캐기 쉽지 않죠. 그러면 물속에 이렇게 붕덩 들어가서 누구야?
해녀.
해녀처럼, 해녀처럼 이렇게 뭐, 다 알아. 내가 말하려는 걸 다 알다니. 아, 다 알고 있어. 내가 뭔지 알아. 그래서 조개를 다 캘 수 있다. 우리 다행히 이걸 해루질이라고도 하죠. 해루질을 할 수 있다. 두 번째, 아까 얘기했던 거야. 조차를 이용한 발전 방식은 밑줄자 조력 발전이라 하고요. 조류를 이용한 발전은 조류 발전이라고 불러줍니다. 조차를 이용한다는 건 밀물 때 들어온 물을 가뒀다가 작은 수력 발전을 하는 거고, 조류 발전은 왔다 갔다 하는 물의 흐름 자체를 그냥 바로 이용하는 거예요. 전기를 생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해안가에 돌담과 그물을 세워두고 조류를 이용하여 물고기를 잡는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해안가인데, 해안가인데 밀물 때 물이 여기까지 찼어. 찼어. 그때 사람들이 여기다가 돌담을 막 쌓아. 돌담. 돌을 막 쌓아. 돌을 쌓아요. 돌을 쌓으면 구멍이 있죠. 구멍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썰물 때 물이 다 빠져나가겠죠. 하지만 밀물 때 들어왔던 물고기들은 어때요? 빠져나가지 못하고 여기에 잡히겠네요. 옛날 방식의 물고기를 잡는 전통적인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물고기를 잡기도 해요. 요즘 같은 경우는 돌을 쌓기보다는 그물을 그냥 딱 쳐버려요. 그물. 그물을 쳐가지고 물고기를 잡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물고기 잡이 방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바다 갈라짐 현상 이거 본 적 있나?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온 곳인데 여기 섬이 있어. 섬. 섬이 있고요. 내가 있는 곳이 육지 여기 있어. 물로 차 있어. 근데 사리 때 또는 썰물 때 물이 쫙 하면서 어, 길이 길이 이렇게 이렇게 길이 생겨.
아, 길이
길이 길이 생겨 길이 생겨 길이 생겨
아,
모아나처럼요?
길이 생겨. 어?
모아나.
어, 모아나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우리 옆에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런 건 아니야. <laughs> 그런, 그런 공상과학은 아니고 물이 쫙 빠지면서 밑에 있던 땅이 드러난, 땅이 드러나는 거지. 땅이 드러나서 이렇게 걸어, 걸어서 이 섬에 갈 수 있는 거야. 밀물 때 못 빠져나오면 한동안 여섯 시간 동안 또 갇혀 있어야 됩니다. 그죠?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서 썰, 밀물, 아니, 썰물 때 갔다가 빨리 둘러보고 빨리 나와야 돼요.
어디 섬인데요?
어?
어디 섬인데?
이 섬. 아, 보여줄게요. 바다 갈라짐 현상.
네, 추워요.
추워?
나 더워.
잠깐 할게요.
나 더워.
이걸 벗어.
미안한테도 그렇게 말해 보시지.
하미는 덥다고 춥다고 안 했잖아.
하나 더워 추워.
추워, 추워.
그래, 너가 지금 미안해 지금.
그래, 그거 벗잖아.
이렇게 생겨.
쥐파기 바지를 입고.
자, 이런 식으로 바다가 갈라진 현상. 바다가 갈라졌다기보다 좀 얕은 땅, 얕은 땅이 썰물 때 드러나는 현상, 현상입니다. 이런 걸 바다 갈라짐 현상이라고.
아,
우리나라에 굉장히 여러 군데 있어요. 여러 군데 있어요. 여러 군데 있어서.
저 일박 이일에 나왔다고.
아, 일 박 이 일 나왔어?
쌤이 일 박 이 일에 나온다고?
아, 좀 잘 들으라고, 잘 들으라고 좀. 막 아무데나 먹지 말고 좀. 바다 갈라짐 현상, 맞죠? 음.
어, 그러면 저거 올 때쯤에 들어가면은
어, 안 되죠, 안 되죠. 같이, 갇힐 수 있어요. 헤엄쳐 나, 헤엄쳐 나와야 돼요.
죽어요?
죽진 않고요.
깊어요?
아, 아까 여기 그냥 살고 있어야지 뭐. 여기 살고 있어야지. 여기 잠깐 뭐,
깊어요?
저기 사는 사람 있어요?
뭐, 없어요. 무인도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섯 시간 동안 갇혀 있어야 돼요.
무인도요? 팔지도 않겠네요.
물 빠질 때. 뭐 아무것도 안 팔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헤엄쳐면 안 돼요?
왜 가셨어요?
아니 근데 얼마
그냥 여기 그냥 이 바다 갈라짐 현상이 일어나는 곳이 관광지야, 관광지. 관광지.
아니
우리, 우리, 우리 지역에는 바다 갈라짐 현상이 나타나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갔다
아, 그래요?
관광지로 설명을 합니다.
오셨어요? 물도?
어, 갔다 왔었죠.
쌤이 이제 쌤 근데 물이 빠지면 바다가 보일 정도에 땅이 보일 정도면 물이 차도 그렇게 깊지 않, 안 깊지 않아요?
어, 근데 아까 우리 조차가 삼 미터에서 육 미터까지 올라오잖아.
아이고.
어?
그러니까 이게 꽤 많이 올라와요. 꽤 많이 올라와요.
그러면 저 섬은 물에 잠기는 거 아니에요?
섬은 여기까지, 섬은 여기까지 잠기는.
헐.
그러니까 이게 잠기는 곳 아래쪽, 잠기는 곳 위에만 지금 풀이, 이렇게 나무가 자란 거고, 잠기는 곳 아래는 돌, 그러니까 돌이야, 돌. 돌로 돼, 돌, 돌.
저기 깊어요? 아니, 뭐래. 저기 넓어요?
이거 별로 높진 않아요. 사람 이만하니까 한 바퀴 도는데 한 십 분?
사람 자세 봐봐.
드론, 드론이 찍, 찍는 거 보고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발레하면서
갈래.
자, 배울 건 우리 다 배운 것 같네요. 자, 문제를 좀 풀어볼까요?
네.
자, 개인 학습 해보자.
네.
문제를 풀어봅시다.
기념.